이렇게 꼬이죠. 꼬인 다음에, 아, 영상이 시간이 넘어가 버렸네요. 어쩔 수 없어요. 에이, 비로 합시다. 자, 이렇게 된 걸 한길긴뜨기 한 홀이 여기에 있어요. 보이죠? 여기다가 바늘을 밖으로 촉 뺀 다음에, 그러면 요 가운데 이렇게 나왔죠? 나온 애를 조심조심 올려주세요. 그리고 요 겹치는 자리에 이렇게 끈이 올라갈 수 있게 보이죠? 그런 다음에 이 바늘을 다시 아까 그 바늘이 나왔던 자리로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보이세요? 아까 드-, 바늘이 들어갔던 자리로 다시 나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잡아당기면서 리본 얘 이렇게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흐트러지고 있어요. 살짝 당겨서 보면 이렇게 고정이 되죠. 그리고 이때 한 번 더 보우의 크기가 양쪽이 같은지 봐주세요. 끈은 약간 차이가 나도 상관이 없는데 보우 크기 차이 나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똑같다, 자신 있다, 나는 내, 내 마음은 양쪽이 바르다, 이렇게 되면 세게 당기고 다시 또 그 자리로 나가서 리본의 위쪽으로 나오고 아래쪽으로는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또 감기게. 이거를 뭐 자, 본인이 원하는 두께감으로 연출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두꺼우면 좀 안 이쁘니까 적당히 해주시면 이런 느낌으로 리본이 고정이 된답니다. 자, 괜찮죠? 그리고 이 끄트머리는 이제 이렇게 찔러서 숨겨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우리 좀 덜 예뻤던 자리가 이 리본 끝자락이 이렇게 가려져요. 그래서 깔끔해진답니다. 자, 이쪽 음, 음. 요렇게 요렇게 숨기면 되겠죠. 그리고 꼭 마음이 삐뚤어졌나요? 리본만 달아도 귀엽죠. 그리고 얘는 자르고 다시 쓰셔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뒤에 초록이의 두 번째 단 있죠. 이 두 번째 단 쪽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스티치를 이렇게 넣어줄 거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른 이렇게 이쪽으로 스티치를 놓는 경우는 별로 없죠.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하니까 이쪽으로 해서 리본의 근처에서 리본 근처에 요 두 번째 단 바늘 보이시죠? 요 두 번째 단으로 요렇게 스티치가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뽑아주세요. 그러면 뒤가 이 정도로 그냥 이렇게 일자로 진행이 되거든요. 이게 숨기면 여기다 숨, 싫으시면 뒤에다 막 숨겨야 되는데 뒤에다 숨기면 보일 수가 있어요, 앞에서. 그래서 오히려 더 안 예쁠 수 있으니까 그냥 너른 마음으로 뒤에 이런 공간을 용서해 주소서. 자, 한 땀만, 한 코 여기 있죠? 한 코를 이렇게 뒤로 홈질을 합니다. 쫑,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음 땀은 얘로 해야 돼요. 노랑으로. 그래서 뭐 노랑이 싫으시면 다른 색깔 원하시는 색깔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두 코 간격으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노랑이를 놔주면 되는데, 자, 바늘을 찔러서 위치 표시를 한 다음에 뒤에 짧은뜨기에다가 이렇게 또 아까처럼 조심조심 앞에서 안 보이게 으, 으, 걸렸네요. 조심조심 삼 밀리미터 정도는 안전하게 이렇게 뽑힌 채로 한 땀 더 이렇게 살짝 엮어주는 거죠. 이 자리에서. 저는 뒤가 지저분해서 지금 막 뭔가 난리가 아니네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지 마시고요. 깨끗하게 하세요. 그래야 깔끔하게 잘 쉽게 할 수 있답니다. 앞에서 다시 볼까요? 여기 두 코 다음 자리에서 이렇게 바늘을 뒤에서 찔러주고요. 그리고 한 코만 찔러서 뒤로 빼면 한 땀이 이렇게 깔끔하게 떠지죠. 그래서 이제 노랑이 놓고 빨갱이로 두 코 가서, 그럼 이렇게 또 이만큼이 건너뛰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 코만 홈질로 스티치 놓고, 그러면 다음 노랑 차례. 노랑도 두 코 가서 찌르고 찌르고, 빨강 차례 두 코, 두 코, 그리고 다시 노랑 차례 요거를 제가 프렌치 knot으로 했었거든요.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다 뜯고 다시 그냥 스티치로 깔끔하게, 그리고 이 위에다 이제 컵을 놓거나 뭐를 놓는데 놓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위에다가 사실 트리를 놓을 생각이었거든요. 작은 미니어처 트리, 미니 트리? 미니어처까지는 아니고 미니 트리를 놓을 생각이었어요. 얘가 미니어처인데 정말 작죠. 그래서 이 위에다가 놓으면 솔직히 리스 모양은 이렇게 보여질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리스 전체가. 근데 딸기로 쓰기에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리본 끄트머리는 여기다 바늘을 끼셔서 바늘을 꼭 안 끼고 싶다면 이렇게 코바늘로 촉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뒤에다 숨겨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도 역시 촉 이런 식으로 깔끔해졌죠. 리본이 근데 길이가 많이 짝짝이었네요. 자, 스티치도 마저 놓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조금 우는 듯한, 제가 들고서 막 바느질, 뜨개질을 하고 막 이러면 조금 울거든요. 그래서 평평하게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 끝나겠습니다. 저는 지금 끝을 안 내고 끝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큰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작은 것보다. 이건 얘는 너무 작은 느낌이거든요. 컵이 궁둥이가 겨우 올라갈 것 같죠? 그리고 우리 꼬맹이는 여기 숨어 있어요. 앗! 조심해야 돼요. 업, 자꾸 사고를 쳐서 없거든요. 이렇게 따단! <laughs> 엄청 귀엽죠? 엄청 엄청 귀엽지 않나요? 요거는 이 지금 이 큰 실 있죠? 이 실을 잘라서 저는 이제 자투리가 있어서 자투리를 한 호를 뽑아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뽑아서 뜨개를 한 거랍니다. 가르지 않고 짧은 실은 뽑을 수가 있잖아요. 십자수실 뽑듯이. 그래서 뭐 묶어가면서 그냥 뜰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미니어처로 작업을 한번 해봤어요. 실은 팔 호를, 이 실은 이제 여기에 한 호를 가지고 레이스용 팔 호 코바늘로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미니어처 좋아하시는 분은 어렵지 않아요. 요거는 그렇게 작은 실, 가느다란 실은 아니라서 레이스용 팔 호 정도면 뭐 무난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듯 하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미니어처도 하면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그래서 미니어처 기왕이면 이런 컵이 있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진짜 참말 미니어처는 사랑입니다. 자, 영상이 본의 아니게 또 두 개가 됐네요. 얘가 안 그래도 데코가 좀 있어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두 개가 됐답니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쁘게 리스 제가 저는 하다 말았죠. 마저 작업은 영상을 마치고 할게요. 예쁘게 리스 티코스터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 저처럼 미니 트리를 위에다 이렇게 올리면 볼록볼록볼록해서 귀여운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트리 그 트리 밑에 까는 이런 뜨개물 같은 거를 뭐 트리 스커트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뭐 우리 티코스터 야매로 말 바꿔서 트리 코스터라고 해도 되겠죠. 뭐 안 될 거야 없겠죠. 여튼 이렇게 저는 미니 트리에게 이 트리 스커트로 사용을 할 생각인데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트리 스커트는. 자, 선물용으로 정말 좋은 귀여운 컵받침 티코스터였어요. 꼭 티코스터 용도로만 사용하는 건 아니니까 뭐 수세미를 뜨고 싶으면 수세미로 뜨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엄청 귀엽죠? 여러분도 한번 작업해서 멋진 선물 한번 친구들과 나눠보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